안녕. 보는 순간 설레는 레즈 감성 할미래야. 다들 잠은 잘 잤어? 아니, 어제 비가 많이 오더라고. 천둥도 엄청 치고 그래서 애기들이 무서워해갖고 진정시켜주느라 나는 잠을 잘 못 잤어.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한데 다들 꿀잠 했지? 오늘 썰 지금 이제 바로 풀어볼 건데 애인과 있었던 내 썰을 풀어볼게. 어, 이제 한가롭고 어느, 어느 날이었어. 계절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 아마 겨울이었던 것 같아. 겨울에 애인이랑 이제 데이트를 가기로 했어. 이쁘게 꾸미고, 이쁘게 꾸며서 애인도 꾸꾸꾸 하고 나왔단 말이야. 돌아다니면서 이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사람들도 구경하고, 그러니까 이제 배가 고파지는 거야. 그래서 밥을 먹기로 했는데, 이제 여기서 서로 삐끗하기 시작했어. 애인이 물어보는 거야. 뭐 먹을래? 해서, 어, 항상 이렇게 먼저 물어보거든? 그래서 내가 그냥 아무거나 아니면 너 편한 거? 이렇게 말을 했어. 그러니까 애인이 아무거나 뭐 하면서 좀 짜증이 섞인 말투로 다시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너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먹자고 했어. 그러니까 또 애인이 아무거나가 대체 뭐야? 뭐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말하라니까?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막 화를 엄청 내는 거야. 길 한복판에서 당황하고 기분 나쁘고 이제 서운하고 막 그랬어. 내 말을 들어봐. 내 입장에서는 애인을 이제 배려를 해주고 싶어서 물어본 거야. 애인이 먹고 싶은 걸로 골라라. 그러면 내가 거기에 맞춰주겠다. 같이 먹겠다. 라고 해서 그렇게 말을 한 거야. 근데 이제 애인은 화를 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서러웠던 거지. 나는 배려를 해줬는데 어, 애인 반응이 이렇고 애인이 화를 내니까. 그렇게 싸우고 나서 그때 좀 젊었으니까 좀 빡시게 싸웠어. 다들 그렇잖아. 이걸로 많이 싸우더라고, 먹는 걸로. 어, 우리도 똑같아. 이런 적이 한 몇대 번은 되는 것 같아. 별것도 아닌 걸로 싸우고 상처 주고 그렇게 서로 안 좋은 기분으로 밥도 뭐 먹는 둥 마는 둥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화해를 했어. 역시 화해를 하려면 대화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애인의 생각을 내가 물어봤어. 왜 화난 거야? 라고. 그러니까 자기는 빨리 정하고 먹고 싶었대, 밥을. 근데 내가 이제 뜨뜻미지근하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짜증이 점점 올라오더래, 자기 입장에서. 그리고 나한테 맞춰준 건데 내가 너무 이제 결정을 못하고 말 그대로 뜨뜻미지근하고 하니까 슬슬 짜증이 올라왔던 거야. 차라리 뭐가 딱 먹고 싶다, 그게 더 낫대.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좀 이렇게 서로 안 싸우게끔 먹는 걸로 이제 막 조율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은 먹고 싶은 게 이제 서로 우리도 서로 다르다 보니까 엄청 다르단 말이야. 다르면 이제 그 중간 지점을 찾아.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면 정말 먹고 싶다. 근데 이게 애인이랑 틀리다 하면 그냥 양보를 하거나 애인이 양보를 하거나 그렇게 되더라고. 어, 만약에 커플인데 이렇게 뭐 먹는 걸로, 먹는 걸 물어본다. 뭐 먹고 싶다. 뭐, 뭐 먹을래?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하지 말고 그냥 딱 말해 먹고 싶은 거. 그러면 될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풀게. 지금까지 할미레였고 항상 영상을 봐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큰 힘이 되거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보자.